암세포의 천적이라 불리는 NK세포가 그것. 백혈구의 일종인 NK세포는 암세포와 같은 적을 만나면 강력하게 대응하는 면역세포다.
NK세포 자체가 우리 몸에 바이러스나 세균이나 암세포가 발생했을 때 제일 먼저 가서 그 암세포나 바이러스를 없애줄 수 있는 게 NK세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NK세포의 활성도가 낮아졌다고 하는 것은 그 기능이 없어졌다는 것하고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 몸을 지키는 기능이, 면역 기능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약 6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수많은 세포는 질서정연하게 배열되어 각각의 기능을 발휘한다. 그런데 세포가 발암물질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유전자 변이를 일으키며 급격히 증식을 한다. 이것이 바로 암이다. 한편 심장 뒤 흉선에서 자기 몸의 단백질 구조를 배우고 익힌 NK세포가 인체를 돌아다니며 탐색을 하는데 암세포와 같은 적을 만나면 즉각 작전에 돌입한다. 공격 작전은 치밀하다. 먼저 수상한 세포의 단백질을 확인, 그 구조가 다르면 적으로 간주한다. 곧장 당 단백질인 퍼포린으로 암세포의 막에 구멍을 뚫고 수분 이온 등을 주입해 암세포가 팽창되어 폭발하게 한다. 또는 단백질 분해 효소를 투여, 자체 소멸하게 한다.
그러니까 NK세포의 활성도를 올린다는 가장 큰 의미는 자기 자신의 전체적인 면역력의 지표로서 보는 거거든요. 특히 암이 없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우선은 치료가 돼 있는 상태에서 자기가 노력함에 따라서 NK세포가 다시 정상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NK세포는 그 수보다 움직임이 얼마나 활발하냐가 관건. 활성도가 높은 NK세포만이 암이나 바이러스 등 외부로부터 침투한 적을 공격할 수 있다. 실제 건강한 사람들과 암 환자들을 비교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 NK세포의 활성도가 낮다는 것은 면역세포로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지금 가운데 있는 것이 암인데요. 지금 NK세포가 들어가서 암을 죽이고 있습니다. 조그맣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NK세포입니다.
싸우는 거 봐.
네, NK세포.
신기하다.
환자의 면역력을 탁월하게 높여주는 새로운 생약 복합제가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습니다. 임상시험 결과 백혈구 회복을 높여주고 암치료 부작용도 크게 없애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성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생약을 섞어서 만든 헤모힘이란 생약 물질입니다. 원자력연구소는 천연 생약제 30여 종을 집중 분석한 끝에 당귀와 천궁, 백작약 등을 재합성해 이 생약 물질을 만들었습니다. 이들 생약제에는 면역을 활성화시키고 조혈장애를 없애는 황산화물이 있는데 연구팀은 이 성분들을 재구성하는 방법으로 면역 증강 물질을 개발했습니다. 원자력병원에서 임상시험을 한 결과 새 생약물질은 암 환자들의 면역력을 크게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방암과 자궁암 환자 각각 12명에게 새 생약물질을 복용시켰더니 모두 회복 속도가 60% 정도 빨라졌습니다. 특히 이 생약 복합제는 암 치료에 따른 염증이나 구토 같은 부작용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암 환자들은 치료를 받으면서 기력이 떨어져 문제가 됐지만 생약 복합제를 복용한 환자의 80%가량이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됐다고 답했습니다.
헤모힘을 먹은 환자들은 전신 무력감이 많이 없어져서 더 약을 요구하는 환자들이 많았습니다.
연구팀은 이 물질에 대한 2, 3차 임상시험을 거쳐 신약 개발에 나설 계획입니다. KBS 뉴스 최성원입니다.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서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도 가파르게 증가하면서 지난해 매출액 기준으로 2조 2천억 시장으로 성장했습니다. 홍삼이나 비타민 같은 전통적 건강기능식품뿐만 아니라 헤모힘 등 개별 인정형 기능성 제품을 찾는 소비자도 늘었습니다. 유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구원들이 직접 산지에서 들여온 당귀, 천궁 등 약재 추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별 인정형 원료 최초로 면역 개선 기능을 인정받은 제품 헤모힘을 만들기 위한 작업입니다.
헤모힘의 주 기능성 원료인 당귀 등 복합 추출물은 주로 세균이나 박테리아 같은 외부 인자에 대응할 수 있는 생리활성 물질을 우리 면역세포가 좀 더 활성을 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단일 제품으로는 드물게 현재 5년 연속 1,000억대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추세라면 내년에는 연매출 2천억 원을 돌파하며 누적 매출 1조 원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성장하면서 헤모힘 매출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는 2조 7천억 원. 최근 3년간 연평균 11%씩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네트워크 판매 기업 애터미에 독점 공급하며 안정적인 판로도 확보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세계적으로도 성장을 거듭하며 오는 2020년이면 약 170조 원 거대 시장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미국, 캐나다 등 10개국에 수출하며 올해 220억 원 실적을 기록한 헤모힘. 나라별로 다른 건강기능식품 인증 기준을 충족하기 위한 연구개발에 힘쓰며 세계 시장 공략에도 본격적으로 나선다는 전략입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유찬입니다.
면역력을 크게 높여줄 수 있는 제품들, 면역력 강화 필수템을 중심으로 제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면역하면 가장 먼저 반사적으로 떠오르는 이름, 저는 헤모힘입니다. 애터미 쇼핑몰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인기 제품이기도 하고요. 누적으로 1조 매출을 올린 히트 상품입니다. 2014년도부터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발표하는 자료를 보면은요, 동종업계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든 단일 제품들 중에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 1위라는 기록을 탄탄하게 연속으로 이어가고 있는 제품이 바로 헤모힘입니다. 헤모힘은 원자력 연구원에서 방사선 위험물을 취급하고 있는 연구원들의 몸을 보호하는 생체 보호용 식품을 개발하라고 하는 국가 프로젝트로 8년간이나 연구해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국내산 천궁, 당귀, 백작약이 주원료고요. 각각의 식물 성분에서 유효한 약효 성분만 뽑아서 재조합하고 다시 재구성해서 지금까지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신물질 그 하나를 개발했는데, 그것이 바로 식물 복합 조성물 헤모힘입니다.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통해서 안전성과 효과가 입증되었고요. 우리가 흔히 면역력을 증진시켜준다고 하는 그런 대조군들보다 면역력을 높이는 기능이 훨씬 더 탁월해서 식약처에서 면역 기능 개선에 관한 개별 인정형 심사를 거쳐서 면역력 증진이 아닌 면역력 기능 개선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1호로 등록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국내에만도 4건, 국외에서도 3개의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우리 헤모힘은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통해서 NK셀의 활성, 사이토카인의 생성 개선, 면역세포의 활성이라는 효과가 입증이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바로 NK셀인데요. NK셀은 대식세포 중에서도 암세포를 전담하는 킬러이기도 하고요. 병원균이나 바이러스균에 대한 정보가 없어도 비정상적인 바이러스를 발견하면 즉각적으로 대식작용을 해서 우리 몸 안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미연에 막아내는 자연살해 세포입니다. 강력한 항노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수명 연장의 기능도 해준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헤모힘의 특허 내용 중에는 산화적 생체 손상의 억제 효과라고 하는 부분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NK셀의 활성이야말로 면역관리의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 헤모힘을 드셔보시면 한약 맛이 납니다. 그렇지만 한약이 아닌 생약이고요. 독성이 없기 때문에 내성 걱정 없이 장기간 섭취를 하셔도 가능합니다. 양약도 아닌데요. 속효성까지 있어서 각자 면역력을 높여줬을 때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체험 사례들이 드라마틱하게 많은 그런 제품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양치를 하고 하루 두 포를 먼저 먹게 되는데요. 이 헤모힘을 마시고 나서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셔주시면 우리 몸이 따뜻해지면서 체온이 올라가는 것을 몸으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체온 1도가 올라가면 우리 몸의 면역력은 5배나 높아진다는 사실. 우리 면역력에는 이 헤모힘 이상 더 좋은 제품이 없다라고 할 만큼 소비자들의 효과를 판매량으로 입증하고 있는 히트 제품 헤모힘. 한 박스에는 60포 84,000원이고요. 네 박스를 한 번에 구매하시면 30만 6천 원으로 한 박스당 76,500원의 가격으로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가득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